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밤 세 알만 먹어도 보약이 필요 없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건강에 좋은 밤의 효능과 섭취 방법, 그리고 오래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밤이 보약이라 불리는 이유, 과학적 효능 분석. 밤은 단순히 간식이 아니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가득 함유한 자연 건강식품입니다. 특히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일본에서도 한약재로 활용될 만큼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면역력 강화 및 피로 회복 비타민 C and 항산화 성분. 밤에는 비타민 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생밤 백지에는 비타민 C가 약 이천사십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는데요. 이는 감귤류 못지않은 수준으로 면역력 강화 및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C가 풍부한 식단을 유지하면 감기 예방뿐만 아니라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뇌 건강 및 기억력 향상 폴리페놀 and 비타민 B군. 밤에는 폴리페놀과 비타민 B군이 풍부하여 뇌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폴리페놀 성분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비일, 비육은 신경기능을 강화하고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학생이나 직장인, 그리고 어르신들에게도 좋은 건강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삼. 혈관 건강 개선 및 심장 질환 예방 칼륨 and 불포화 지방산. 밤에는 칼륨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을 배출하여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고, 불포화 지방산은 혈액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칼륨 섭취가 충분한 사람들은 고혈압 위험이 낮아지고 심장 질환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사 위와 장 건강 보호 식이섬유 and 탄닌 성분. 밤은 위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식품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밤 껍질과 속껍질에는 탄닌 성분이 들어있어 위 점막을 보호하고 위염과 위궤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밤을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가 어려울 수 있으니 적당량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뼈 건강 및 성장 발달 칼슘 and 마그네슘. 밤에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성장기 어린이와 청소년, 골다공증을 예방하려는 중장년층에게 좋은 식품입니다. 마그네슘은 근육과 신경 기능을 조절하는 역할도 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뼈 건강 유지와 근육 경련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밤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 더 맛있고 영양가 높게. 밤은 그냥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영양소를 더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 생밤 그대로 섭취 비타민C 보존. 생밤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기 때문에 날것으로 섭취하면 가장 효과적입니다. 단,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가 어려울 수 있으니 하루 세 알에서 다섯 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찐밤 소화가 편안해짐. 밤을 쪄서 먹으면 소화가 잘 되고 단맛이 더욱 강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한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찌는 방법. 밤을 씻은 후 껍질을 살짝 칼집 내주세요. 찜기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쪄주면 촉촉하고 부드러운 찐밤 완성. 삼. 구운 밤 고소한 맛 증가. 밤을 구우면 고소한 맛이 강해지고 씹는 맛도 좋아집니다. 단, 비타민C는 일부 파괴될 수 있으므로 참고하세요. 굽는 방법. 밤 껍질에 칼집을 살짝 내주세요. 백팔십 도 예열한 오 분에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구우면 맛있는 군밤 완성. 삼. 밤을 햇밤처럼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 밤은 시간이 지나면 수분이 빠져 맛이 떨어지기 쉬운데요. 올바르게 보관하면 오랫동안 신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일. 냉장 보관 최대 두 달 유지 가능. 밤을 신문지나 키친타월로 감싼 뒤 비닐팩에 넣어 냉장고에 보관하면 최대 두 달까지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이. 냉동 보관 최대 육 개월 보관 가능. 밤을 껍질째 보관하면 금방 마를 수 있으므로 껍질을 깐 후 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방법. 밤 껍질을 벗긴 후 물에 담가 탄닌 성분을 제거합니다. 물기를 제거한 후 밀폐용기에 넣어 냉동 보관하면 최대 육 개월까지 보관 가능. 해동 후 쪄먹거나 구워 먹으면 맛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오늘은 밤의 다양한 건강 효능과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 그리고 오래 보관하는 비결까지 알아봤습니다. 밤은 면역력 강화, 심혈관 건강, 위 보호, 뇌 건강, 뼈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생으로 먹거나 찌거나 구워서 먹으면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섭취 가능합니다. 냉장 또는 냉동 보관을 활용하면 햇밤처럼 오래 신선하게 보관 가능합니다. 앞으로 밤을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즐기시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